네, 안녕하세요. 네. 저는 오늘 이 영어가 굉장히 저희 영어가 어려운데 <laughs> The Sophisticated Touch 전 사회를 맡게 된 황세경이라고 합니다.
이쪽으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첫 명절인데 연휴에 이렇게 바쁘신데도 저희 전시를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삼청동이 들어올 때 집회도 있고 좀 멀잖아요. 근데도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전시는 여기 글씨와 같이 정교하고 섬세한 그런 세 명의 여성 작가들이 각자 자기 작업을 섬세하고 정교한 터치로 표현한 전시입니다. 그래서 세 명 각자 다 삼색 3인전 색깔이 다 다른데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저희 전시 엽서 보시면 알겠지만 간단하게 작가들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